우리 집은 식물원.
비둘기 그 새끼들 뭐 찍을 거 있노? 걔들 하는 일 없어.
그래서 오늘은 하는 일이 없는 그 새끼들을 찍어본다. 고요한 식물원에 해가 뜨면 우리는 비둘기장 문을 열어준다. 하는 거 없는 새끼들은 저 안에서 나올 줄 모른다. 이 멍청한 새끼들. 자유를 줘도 뭐 누릴 줄을 모른다. 그래서 이 모질이들을 종을 치면서 부르면 그제서야 빠리빠리 날아온다. 멍청한 새끼들. 여튼 날아온 녀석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밥 먹기. 이건 뭐 배가 불러서 터지겠네 싶을 정도로 그냥 계속 처먹는다.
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망할 놈들. 실컷 밥 다 처먹고 이제 이 녀석들은 꽃단장 시작. 와, 이 새끼들 이렇게 하는 게 없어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뭐 없다. 그냥 하루 종일 이러다가
그 새끼들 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먹고 똥이나 싸제키지. 하루 종일 똥이나 싸제키지.
똥만 싸제키다가 잔다. 제발 이 새끼들 차 위에만 싸지 마라.
망할 놈들.